협상을 빠르게 끝내고 그 결과를 가지고 선거운동에 사용하려고 한다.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. 우리 정부가 이렇게 이야기했나요? 이런 생각 갖고 있나요?
아닙니다. 그 절대로 아니고요.
절대로 아니라는 부총리의 말을 우리 국민들이 잘 안 믿어요. 왜 이렇게 협상 서둘러요? 뭐하러 이렇게 트랙을 만들어요?
국무부하고
경제안보, 투자협력, 환율, 그다음에 관세.
저기
이 협상을 서두를 이유가 없어요. 7월에 참의원 선거를 핑계로 발 빼고 미루겠다라고 하고 있잖아요. 그 서둘렀던 이시바조차도 말이죠. 이 협상을 이런 속도로 이렇게 추진하면 안 되는 겁니다. 일단 민주적 정통성이 없잖아요.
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.
우리 국민들의 삶, 우리 국가의 미래에 절대적인 영향을 미치는 이 중차대한 협상을 이 대행정부가 마무리를 하겠다 이런 생각은 추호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.
전혀 없습니다.
새로운 정부가 책임 있게 FTA 협정 내용 지켜라고 우리는 주장하고 그 상태에서 교착시켜서 밀어놔야죠. 국민들이 믿을 수가 없어요. 한덕수 대행도 그렇고 우리 부총리도 그렇고 이 사람들이 도대체 애국심이 있는 사람들인가 싶어요.
없으니까 네.
한덕수 총리 대행 무슨 뭐 한국의 부는 뭐 미국의 절대적인 도움 때문에 형성됐다, 만들어졌다. 뭐 보훈하자는 거예요? 우리 국민들의 삶, 국가의 미래를 가지고 보훈하자는 거예요? 그건 개인적으로 할 일이고, 그리고 방위 분담 협정까지도 하겠다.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고, 어떤 국민이 두 사람의 애국심을 믿겠어요? 이 중요한 협상을 아 잘해라 이렇게 응원해 줄 수 있겠어요? 그리고 잘할 것이다 이런 믿음을 가질 수 있겠어요? 에헤. 그 국민들한테 사과해야 될 일이에요. 뭐 자꾸 뭐 외환이 있어서 미 국채 샀다, 뭐 국내 국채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까? 경제수장이. 우리 경제 이렇게 힘든데 지금까지 경제정책 운영해온 걸로 봐서 실력도 능력도 안 돼요. 이 협상, 이 대행정부가 뭔가 하려고 한다. 이 절대로 이렇게 해서는 안 됩니다. 아시겠습니까?
네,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